칭따오 여름 일기. 아침부터 아파트가 단수됐다. 지체 없이 가게로 향했다. 다행히 가게는 물이 잘 나온다. 찬물로 고양이 세수를 해준다. 오늘 아침은 곱창볶음밥과 알이 꽉 찬 꽃게찜, 내가 진짜 사랑하는 우리 가게 별미 중국 여름냉면. 한 번 먹으면 계속 생각나는 맛이다. 진짜 맛있다. 머리를 감다가 물이 또 끊겼다.
머리 감다가 물이 끊겼습니다.
반쯤 젖은 머리카락으로 쇼핑센터로 향했다. 칭따오의 낮은 늦여름 더위로 뜨겁다. 쇼핑하기 전 제일 좋아하는 음료를 마시기로 했다. 나의 최애 음료는 딸기 복숭아 음료수. 상큼하고 달달한 주스에 쫄깃한 과일 젤리가 씹힌다. 두리안 쇼핑도 하고 커다란 수박도 두드려보고 늘 궁금했던 여주도 데려왔다. 한낮의 여름 속을 건너 집으로 돌아왔다. 저녁엔 회전 훠궈집을 갔다. 1인 훠궈집으로 간단히 먹기에 좋은 곳이다. 밤이 되어서도 아파트 단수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고 결국 우리는 가게로 다시 향했다. 단수로 인해 하루 종일 힘들었지만 그래도 가게가 있어서 다행이라고 불행보단 다행에 힘을 보탰다. 오랜만에 가게에 모여 앉아 옛날 이야기도 하고 오히려 재밌었다. 그래도 곧 물이 나왔으면 좋겠다. 다음날 아침, 드디어 물이 다시 나오기 시작했다. 칭따오 일기.